고등학교 때부터 친했던 친구가 작년부터 정말 작은 식당을 인수해서 남편과 하고 있습니다. 간판에는 한식당이라고 되어 있지만 말이 좋아 한식이지 작고 허름한 데다 돼지 껍데기 집에서 보는 원형 식탁 테이블 7, 8개 정도 있는 시멘트 바닥 기사 식당입니다. 그런데 이번 주말 저희 시어머니가 칠순이세요. 요즘 시국이 이런지라 가족들끼리 간단히 밥만 먹기로 했고 어머니가 회를 좋아하셔서 일식당으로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친구들이 있는 단톡방에 했더니 친구가 자기네 식당으로 오라고 하더군요. 자기가 회도 썰 수 있고 싸게 해준다고요. 순간 당황스러웠습니다. 저희 가족들 인원을 대충 잡아도 20명이 넘는데 친구의 식당이 워낙 작은 데다 위치도 안 좋고 주차 공간도 없습니다. 거기에다 친구가 요리를 하고 남편이 서빙을 하는데 남편이 영 예의가 없는 타입이라 내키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리 때문에 못 갈 것 같아 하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못 간다고요. 그렇게 며칠이 지났는데 친구가 어제 전화가 와서 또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지금 시국이 이래서 단체 손님 언제 받았는지 기억도 안 나네. 내가 상다리 부러지게 차려줄 테니 인당 5만 원만 잡아. 이러더라고요. 100만 원에 해준다고요. 요즘 일식당 주말 정식도 잘 나오고 고급스러운 일식룸도 인당 5만 원이 안 되는데 인심 쓰듯 말하는 걸 들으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통화할 때는 이미 식당 예약도 끝낸 상태였고요. 그렇게 거절 의사를 밝혔으면 알아들었을 텐데 시국이 어려워 장사가 안 되니 또 제안하는가 보다 하고 다시 한 번 더 좋게 거절했습니다. 거리도 멀고 주차도 안 돼서 이미 다른 식당 예약했어. 가족들 인원도 많아서 못 들어갈 것 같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친구가 거기서 빈정이 상했는지 짜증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새벽 시장에서 물 좋은 놈으로 골라왔는데 1억이냐? 벌써 횟감용으로 20만 원 썼어. 그럼 20만 원이라도 붙여. 하더라고요. 그 말이 정말 어이없고 화가 나서 한 시간을 전화통 잡고 싸운 것 같습니다. 친구는 계속 아 몰라 몰라 우리 식당에 와. 아니면 20만 원 보내던지 이러고 있고 저는 단톡방에 올리고 친구들한테 물어봐. 내가 처음부터 간다고 했냐? 안 간다고 분명히 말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친구가 거기서 너는 며느리가 그런 입김도 없냐? 장소 하나 네 맘대로 못 정하고 그냥 우리 식당으로 오자고 해. 하면서 시댁 이야기를 시작하더니 욕까지 하더군요. 저도 열받아서 니네 시댁은 그렇게 잘나서 혼자 임신한 며느리 물 질질 새는 허름한 월세 아파트를 해주고 네 남편은 지금까지 그 나이 먹도록 일 한 번 안 하고 너한테 빌붙어서 백수생활하냐? 가게 도와주는 걸로 몇십만 원씩 타간다며. 그런데 예의가 있나 친절하기라나. 너 가게 잘 되려면 남편부터 발길 끊으라고 해라. 하면서 맞받아 쳤습니다.
그러니까 또 가족은 건드리지 말라네요. 계속 20만 원 운운하길래 내가 언제 간다고 했냐. 네 마음대로 사놓고 나한테 왜 그래? 친구를 떠나서 이게 말이 되는 행동이야. 했더니 계속 아 몰라 몰라 내놔 무조건 내놔 하면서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했습니다. 말이 안 통해서 1시간가량의 통화를 끝내고 단톡방에서 누가 이상한 사람인지 말해보라고 했더니 제가 가기로 해서 자기가 재료를 다 샀는데 갑자기 안 간다고 말을 바꿨다라는 거짓말까지 하더군요. 전 어디까지 하나 지켜보다가 처음부터 안 간다고 했던 톡 내용을 캡처해서 보냈습니다. 단톡방에 6명이 있는데 4명이 다 땡땡이가 처음부터 안 간다고 했잖아. 그런데 왜 재료를 사? 재료 산 거 보내줘봐. 뭘 샀길래 20만 원이야? 하면서 제 편을 들어줬습니다. 그랬더니 그 식당 하는 친구가 나쁜 년들. 어려운 시국에 친구가 도와주질 못할 망정 더 망하게 해. 진짜 너무들 한다. 그냥 인연 끊어. 하고 나가버렸습니다. 너무 당황해서 저 포함 톡방에 있던 친구들은 다 뻥졌네요. 그리고 한 2시간쯤 지나서 어젯밤 11시 40분쯤 전화가 왔습니다. 술을 마셨는지 진짜 섭섭하다. 네가 그럴 줄을 몰랐다 하며 사과하라고 펑펑 울더군요. 저는 듣다 듣다 출근도 해야 해서 내일 이야기하자 하고 끊었는데 술을 먹고 뻗은 건지 지금까지 연락이 없네요. 애도 있는 집인데 집에서 술을 마셨는지 옆에서 애기 우는 소리가 다 들렸고 더 기분 나쁜 건 그 남편까지 친구 말에 거드는 소리가 다 들렸습니다. 가뜩이나 친구 남편 진짜 마음에 안 드는데 친구가 섭섭하다니까 양아치처럼 건들건들하게 우리 마누라 왜 괴롭혀 이러더라고요. 참. 저는 이 친구와 15년을 알았는데 갑자기 이러는 이유를 정말 모르겠습니다. 성격이 왜 이렇게 됐는지 마음이 착잡하네요. 정말 이런 일로 절교를 해야 할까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댓글. 아니, 위치, 메뉴, 서비스 다 차치하고 뭔 시멘트 바닥 기사 식당에서 칠순을 해요. 애들 생일도 그런 데선 안 합니다. 우길 걸 우겨야지. 그냥 절교해요. 다시 볼 필요도 없습니다. 희대의 미친년이네요. 두 번째 댓글. 남편이 양아치고 예의 없는 놈인데 유유상종이죠. 그 여자도 비슷한 수준이니 그러고 같이 살겠죠. 한 사람 거를 수 있는 좋은 기회네요. 세 번째 댓글. 친구가 멀쩡한 사람인데 양아치 남편이랑 결혼했을까요? 둘이 같이 그러고 있는 거 보면 끼리끼리라는 생각 안 드세요? 님을 친구가 아니라 호구로 보고 있는데 이런 일로 절교를 해야 하냐니요.
네 번째 댓글. 칠순에 그런 데를 왜? 공짜라도 안 가요. 싱싱한 횟감이면 당일 아침에 사오는 거지 며칠 전부터 사놓다니. 엄청 기술이 좋아서 숙성시키는 건가? 후덜덜하네요. 그런 거지는 안 보고 사는 게 이득이에요. 다섯 번째 댓글. 더 퍼부었어도 시원찮을 판국에 이런 일로 절교해야 할까요라니. 머리는 멋으로 달고 다녀요. 어이가 없네요. 그럼 그냥 그 집 가서 잔치해요. 쓴이가 병신이니 저런 여자를 친구라고 생각하지. 마지막 부분 읽다가 제가 다 욕이 나왔네요. 여섯 번째 댓글. 연 끊어요. 우길 걸 우겨야지. 친구한테 덤탱이 씌우려고 들고 분명 안 간다고 의사 밝혔는데 저지랄이면 연 끊어요. 시국이 이래서 아무리 자영업자 힘들다고 해도 맛집들은 지금도 줄 섭니다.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